말하지 않고도 가르침이 전해지는 묘함이 있다. 이 말처럼 나반존자는 침묵으로 큰 진리를 전하신 분입니다. 어느 날 제자가 깨달음이 무엇이냐고 묻자 나반존자는 미소만 지으셨지 단 한마디도 하지 않으셨다고 전해집니다. 이는 언어나 문자로 설명할 수 없는 직접적인 체험의 중요성을 우리에게 일깨워 줍니다. 불립문자라는 뜻은 진리란 글이나 말로만 배울 수 없고 직접 마음으로 체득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. 나반존자의 침묵은 때로는 말보다 더 깊게 진리를 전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. 우리가 수행하거나 남을 대할 때 말이 아니라 마음으로 서로를 이해하고 묵묵히 실천하며 살아가야 함을 뜻합니다. 결국 중요한 것은 시끄러운 세상 속에서도 자신의 본성을 마주할 수 있는 맑은 침묵과 집중의 힘입니다. 오늘 하루 입술이 아닌 마음과 행동으로 진리에 다가가려는 나반존자의 침묵을 되새겨보면 어떨까요? 진짜 깨달음은 말 너머 우리 마음의 고요 속에서 피어난다는 사실을 가슴에 깊이 새기시기 바랍니다.